올바로 살아가고 정직하게 말하고 강제로 빼앗은 이익을 거절하고 뇌물은 손바닥을 흔들어 뿌리치고 살인 음모는 귀를 막아 듣지 않고 나쁜 일은 눈을 감고 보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높은 곳에 살게 되고 절벽 요새에서 안전하게 쉬게 될 것이다. 먹을 빵도 떨어지지 않고 마실 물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사야 삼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주님, 태풍 바비가 북상하고 있다는 가슴 철렁 내려앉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난 폭우 피해가 미처 복구도 되지 않았는데 태풍 소식을 듣고 망연자실한 농부들 이야기가 가슴을 먹먹하게 합니다. 주님, 태풍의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지켜주옵소서. 자연재해 앞에 속수무책인 저희가 말씀대로 더 정직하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도록 도와주소서.